사주 감정합니다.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최고 가왕 나훈아 선생님입니다. 어, 본명은 최홍기, 어, 지금 칠십이 세 토끼띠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생, 어, 출생은 경상남도 부산시 초량동 사백십오 번지, 현 부산광역시 동구, 어, 초랑중로 육십이, 어, 국적은 대한민국, 어, 경주 최씨, 신체는 백칠십오, 칠십일 킬로그램, B형, 어, 가족은 어머니 설아 일남 일녀, 사촌동생 나진기, 학력은 부산 초랑국민학교 졸업, 부산 대동중학교 졸업, 서라벌 예술고등학교 졸업, 직업은 가수, 병역은 어, 공군 병장 만기 정역, 데뷔는 천구백육십팔 년 노래 내 사랑, 어, 내 사랑으로 데뷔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수로 자타공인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가요계의 아이콘으로서 라이벌인 남진과 함께 한 시대를 양분했던 슈퍼스타이다. 어, 트로트 보컬로 주로 유명세를 탔지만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작곡해서 어, 히트시킨 싱어송라이터이기도 하다. 히트곡만 무려 천백이십 곡이 넘는다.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노래방 반주기에 수록된 곡이 가장 많은 어, 가수이다. 나훈아는 히트곡의 숫자에서도 국내 최다를 물론이고 앨범 발표 수만 해도 무려 이백 장 이상, 팔백 곡 이상의 자작곡을 포함해서 이천육백 곡 정도의 히트곡을 자랑한다. 이처럼 나훈아는 트로트의 황제, 가왕이라는 별명이 가-, 정말 잘 어울리는 가수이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천리길을 발표하며 데뷔하였는데 데뷔 연도를 빨리 올리기 위한 이야기로 추정된다. 실물 음반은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다. 가장 오래된 실물 레코딩 노래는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십육일 내 사랑이 확인된다. 천리길은 천구백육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발표되었다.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에서 진행한 콘서트 준비를 하며 본인이 데뷔 오십사 년 가수 생활이라고 언급한 것을 보아 본인은 천구백육십육 년 데뷔를 확실시 하는 듯. 어, 천구백육십육 년 데뷔입니다.
자, 어, 나이 문제입니다. 나이는 나훈아 호적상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어, 지금은 천구백사십칠 년생으로 익히 알려졌으나 이것은 어린 시절에 데뷔한 것으로 인한 험한 가요계에서 얕잡아 보일까봐 나이를 올린 것으로 어, 보는 게 정설이다. 어, 이후야 어찌됐든 천구백사십칠 년생이 아니라고 한다. 어, 남진도 조용필을 통해 나훈아의 나이를 어, 전해 들은 바를 이야기한 적이 있었으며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칠십 년대 엘피들에서 나이를 소개할 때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일 년 등으로 표기하고 있다. 어, 남진의 해당 발언이 담긴 최일구의 하리케인 라디오에 달린 나이에 관련 내용을 조사한 댓글이 있다. 자, 호적상에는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그럼 호적상이 맞는 겁니다. 호적. 그게 정확해요. 그러면 호적이 사 년이나 늦게 올려져 있다는 얘기인데 본인과 가족들만이 진실을 알고 있겠죠. 오십삼 년생이고 어, 부산 출신이면 지금까지 부산에 살고 있는 어, 저는 초랑, 초동, 부산, 대동중 출신 친구들이 몇몇 있는데 그들은 우리 두의 선배로 기억하더군요. 그럼 뭐 두의 선배면 오십일 년생이죠. 맞습니다. 나훈아가 대동중학교 시절 야구를 했는데 청소년 야구대표팀 감독과 포철공고 서울고 야구팀 감독을 역임한 유태중 대동중 십팔 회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졸업과 동기였다고 하며 어, 허구연 야구 해설위원 천구백오십일 년생 경남중 이십사 회 천구백육십칠 년 졸업 엠비씨 에프엠 어, 두 시의 데이터 박경현입니다의 게스트로 출연하여 중학교 때 나훈아가 야구선수로 뛰었다. 나는 부산 중학교, 나훈아는 부산 대동중학교에서 선수 생활을 했다면서 장기 자랑을 할 때 노래를 정말 잘 불렀다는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다. 중학교 선배인 이수 감독은 천구백사십팔 년생 역시 나훈아가 그 당시 빼어난 실력을 가진 내야수였다고 기억을 한다. 자, 서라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에 있던 호랑이 그림 화가로 유명한 서양화가 이무길 천구백오십일 년 서라벌 십삼 기 어, 천구백칠십 년 졸업 화백은 그 시절부터 이미 노래 하나는 끝내줬던 인물로 기억한다. 일 학년 때 우이동 골짜기로 봄소풍을 갔었어요. 그때 홍기, 어, 나훈아의 본명 홍기가 이별을 부산 정거장을 불렀는데 함께 소풍 왔던 이웃 동덕 여고생들까지 환호성을 질러 꼴짜기가 온통 함성으로 뒤덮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결국 이후 가수로 데뷔한 이 자랑스러운 홍기를 위해 친구들이 너도 나도 엽서를 사서 방송국에 신청곡을 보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당시를 회고했다. 또한 팔십 년대 중반 서라벌 고등학교를 다니던 후배들은 선생님들이 과거 나훈아 학생에 관해 뒤쪽에 앉아 조용했고 나중에 스타가 되어 학교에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곤 했다고 한다. 어, 나훈아 그 선생님은 천구백오십일 년이 확실합니다. 여러 가지 이 나이에 대한 어, 증언이 많아요. 증언이 많은데 나훈아 선생님은 뭐 사주를 봐서라도 어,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 뭐 또 박근혜 대통령하고 뭐 문재인 대통령하고 나이가 비슷합니다. 전부 다 그 또래예요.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음력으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일월 육일, 양력으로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십일일생, 어, 칠십이 세, 어, 신묘년 토끼띠입니다. 어, 신묘년 경인월 임오일입니다. 대운수가 이, 어, 기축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어, 계미 임오 신사 경진대운이에요. 어, 임오일주가 토끼띠 호랑이 달 말날에 태어났습니다. 임수일간은 큰 바다죠. 큰 한강, 큰 물인데 지식이 좋아요. 어, 총명하고 교구, 계고가 깊습니다. 이 임수가 어, 경인월, 경금은 큰 어, 쇠예요. 임목은 어, 호랑은 어, 큰 소나무죠. 그래서 이 뭐 일월 달에 태어나갖고 사주에 뭐 사주는 어, 굉장히 어, 수생목 어, 식신이 있고 편인 식신이라 하죠. 이 사주는 어릴 때 저지, 저지 부족합니다. 어릴 때 저지 부족했고 어, 격국은 뭐 인오술 화국이 형성되어 있고 음, 뭐 인오술 화국 재성격이에요. 그런데 식신격이 어, 돼야 되는데 이게 격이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시주는 정하지 않는데 뭐 편재격이나 이런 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대운이 어, 흐름이 사주도 중화되어 있는데 대운도 평생 중화로 도왔어요. 그래서 이제 평생 부귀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구십일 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평생. 그래서 수, 금, 하로 흐르는 어, 사주예요. 그래서 이 사 약간 신약한 사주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강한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용신을 볼 것 같으면 편재가 용신입니다. 편인이 어, 식신을 극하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인중의 병화, 병화가 될 수 있는데 격국은 편재격도 될 수 있고 월지가 식신으로 봐야 되는데 편강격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일단은 도화가 있습니다. 도화. 연지 정인 상관인데 이 사주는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정인과 편인이 있으니까 두 가지 직업을 하고 신약한 사주는 아닙니다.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주는 그 편인과 식신이 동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편인의 식신을 극하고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그래서 얼굴에 이래 상처가 생겼잖아요. 어, 거기 공연을 하다가 얼굴을 다쳤죠. 그래서 이 금이 목을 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연주 조상자리에도 이 금이 상관을 치고 이거 이거는 괜찮습니다. 어, 명문가인데 이 상관이 사예요. 그래서 뭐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뭐 질투심도 있는데 이 정인이 상관을 좋게 해주니까 도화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가수로서 어, 출세할 가능성이 있고 일지 음, 약간은 어머니하고 뭐 의견 충돌이 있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사주예요. 그리고 약간 어릴 때 젖이 부족했는데 이 편인을 치는 편재가 용신입니다. 이 사주는. 뭐 병, 병화가 용신이 될 수 있는데 목화가 어, 그래서 숫자는 어, 이칠 하가 용신입니다. 인후술 하국이 돼서 신앙하고 제왕에서 재물이 많은 부자 사주입니다. 그래서 처의 내조가 있는 사주고 어, 도화살이 있고 그래서 대, 대운이 뭐 초년부터 평생 잘 도왔어요. 사주도 중화가 됐는데 수생목, 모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오행이 이래 주름무치하고 대운도 삼십일 세까지 지지에는 수대운, 천간에는 재물대운이 도왔어요. 그래서 뭐 편인, 편재가 용신이에요. 편인을 치는 편재가 용신인데 숫자는 이칠 하가 용신입니다. 하, 재성, 어, 빨간색, 어, 여름, 남쪽, 남쪽에 되길래, 남쪽, 어, 니은, 리을, 리을이 되길래요. 그 화가 용신이면 목이 신이죠. 목. 그래서 삼팔, 파란색, 봄, 동쪽, 기역기역, 쌍기역이 되긴 한데 대운은 초년에 어, 흐름은 수운이에요. 그 천간에 토가 떴기 때문에 초년부터 운세가 괜찮습니다. 신앙하고 제왕하고 어, 이십일 세부터 이제 여자가 들어오죠. 그래서 이십일 세, 이십이 세부터 운세가 굉장히 좋아지는 운세예요. 그리고 도화살은 뭐 십이 세부터 대운이 전체적으로 편상, 편성되긴 한 걸로 나옵니다. 이 사주가. 사주도 중화가 되고 대운도 중화로 도웁니다. 일 세부터 십일 세 기축대운은 명예 관록이 좋은데 약간 다툼이 있고, 십이 세 무자대운은 편관 어, 양인급제인데 뭐 대장부로 가는 거예요. 어, 이런 양인 칼이 있고 장군, 어, 장군으로서 이름을 날립니다. 이 대운에 일찍 어릴 때부터 어, 도화대운이니까 가수로서, 양인급제니까 어, 가수로서 크게 이름을 날리죠. 대장부로서 양인이 도왔으니까. 이십이 세 정예대운은 정재 비경 건록이니까 이 대운에 또 어, 재물도 대기하고 어, 임정합의되면서 여자도 만나고, 어, 삼십이 세 병술대운은 큰, 대, 큰 재물이 도웁니다. 어, 이때 이제 편인을 치니까 대박 나는 거죠. 삼십이 세부터 인호술 하국되면서 큰 재물 덩어리가 됩니다. 이때 삼십 대, 삼십 대 때 사십일 세까지 대박 납니다. 그리고 사십이 세 을묘대운은 상관정인이요. 상관은 안 좋은데 정인하고 같이 도우니까 또 이 대운에도 대박 나죠. 오십이 세 갑신대운은 식신 편인이에요. 역만대 이동수, 이 대운이 안 좋아요. 이 대운에는 뭐 어디 갑니다. 식신 편인 밥그릇이 깨지죠. 오십 대 때. 오십 대 때 뭐 이혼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육십이 세 계미대운은 어, 급제 정, 정관입니다. 이 대운이 이제 육십 세부터 운세가 안정돼요. 오십 대가 제일 운세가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그래도 뭐 괜찮아요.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고, 이때 뭐 이 사주는 여자가 많아요. 인호술 하국돼 가지고 여자가 많이 있는 걸로 나와요. 많이 있고 도화도 있고 하니까, 도화살도 있고 하니까 여러 가지 여자 관계가 있는 사주. 그리고 지금 칠십이 세부터 팔십일 세입니다. 원래 칠십이 세인데 칠십일 세까지는 명예 권위가 굉장히 좋았어요. 명예. 명예가, 명예 권위가 좋고 높은 벼슬을 하는 운세였어요. 원래부터는 어, 친구 동료들이 도웁니다. 어, 비견 정재요. 그리고 육십이 세부터 재물운으로 들어가는 거죠. 재물이 많이 도고, 자, 칠십이 세부터 팔십일 세 재물이 많이 저축이 됩니다. 인호술을 하고 되고 재물이 대박나고, 팔십이 세부터 구십일 세 신사대운은 정인 편재에 천역인들 대기를 하는데, 이 사주는 구십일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어, 육십오 세부터 구십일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대박나고 구십이 세 경진대운부터 안 좋아집니다. 편인이 오면 이 사주는 안 좋아요. 편인편관 구십이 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구십일 세까지 재물이 대박납니다. 어, 이십이 세부터 재물대운이 도와줘. 사십일 세까지 대박났고, 자, 이제 육십오 세부터 삼십 년간 구십일 세까지 재물대운이 말년에. 원래 인월수를 하고 때문에 원래 대박납니다. 재물. 양력 이월 달부터 원래 인월수를 하고 여자도 들어오고 원래 운세가 대박나요. 재물이 대박난다. 대박나는데, 어, 내년에는 겁재상가이죠. 도화대운이 인기가 많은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였어요. 내년에. 그래서 어, 칠십사 세 갑진년은 어, 식신 편관 이 대기라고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이거 계속 재물대운입니다. 구십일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지금부터 계속. 자, 원래는 인월수를 하고 돼가지고 봄, 이 사주는 봄 여름에 대박나요. 그래서 봄에 어, 어, 이월달, 이달에 재물이 굉장히 많고 신축년의 운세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여자 관계는 좋지가 않습니다. 다툼이 있는데 어, 칠십, 칠십일 세 여자 관계는 좋지 않아요. 경자년, 신축년 좋지 않고 원래 인연이 좋아집니다. 인월수를 하국대와 여자하고 인연이 좋아지고 어, 삼월달 어, 계묘월도 어, 자기 마음대로 도화달이죠. 인기가 많아요. 사월달 대기를 오, 육, 칠월달 재물이 많이 도와요. 그래서 팔, 구, 시월달 원래는 어, 인월수를 하국대가지고 재물이 대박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재물 신앙하고 어, 제왕한 사주라서 부자, 정형적인 부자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부자 사주라서 어, 대, 대운이 대기를 하니까 원래 인월수를 하국되고 하국대에서 재물이 엄청나게 좋아요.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양력 재물이 대박납니다. 그래서 이 맞, 맞짱 어, 이런 일곱 빛 한기 이, 어, 이 노래가 일곱 곡이 완전히 대박납니다. 제가 봤을 때 맞짱, 뭐 사랑의 지혜, 어, 체인지 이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어, 대박나고 음, 파가 있으니까 약간 일신을 고립될 수 있는데 뭐 이 사주는 부자 사주예요. 금생수, 수생목, 모생화, 화생토, 토생금 사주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어, 금이 천간에 이제 두 가지 직업, 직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작사, 작곡, 가수로서 이름을 날리고 집안이 좋은 집안이에요. 그래서 어, 신유가 공망이고, 시주가 모르는데 시주는 몰라도 뭐 사주도 중화가 돼 있고 대운도 중화가 된 대운이니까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어, 비인이 있으니까 몸을 하다 약간은 좌절되는 경향이 있는데 대운이 워낙 좋으니까 압록이 있으니까 평생 재물이 떨어지지 않고 뜻밖의 기인을 만나 위험에서 벗어나고 성질도 영리하고 남모른 복력이 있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뱀하고 토끼가 천을귀인이죠. 그 연주 조상자리에 천을귀인이 있어요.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인모 정화가 천덕기인 병화가 시주를 확실하게 모르니까 처에, 처에 내조가 있는 사주입니다. 처의 내조. 어, 일지가 원래는 인옷을 하국이 돼가지고 대박나죠. 도화가 있다. 도화가 사가 도화네. 좀 문제 있고. 사추. 왜 결혼을 세 번 했을까? 편인이 식신을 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정대. 문창성이 있으니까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깁니다. 그래서 가수가 되었고 상관, 식신 강하고 인옷을 하국이 되어가지고 재물이 많은 부자 사주입니다. 그리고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요. 대운. 사주도 좋은데 사주도 부자 사주입니다. 금이 강하게 있으니까 목소리가 좋고 또 이, 어, 목, 인묘, 어, 진, 목국이 형성되어 있고 인옷을 하국, 어, 식신생재된 사주죠. 그래서 부자 사주입니다. 어, 용신이 이제 인중의 병화, 인옷을 하국되면서 용신이 있죠. 그래서 삼십이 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 사주가. 그래서 약간은 뭐 시주가 뭐 사시, 어, 사시나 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고신살, 어, 사시 같으면은 이게 고신살 되니까 정사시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은 부부간에 이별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 시주가 정확하지 않는데 뭐 적어보니까 눈도 크고 하시니까 어, 시주가 어, 사시, 을사시, 어, 시간이 뭐 임수에서 을사시 가능성이 있어요. 어, 사시 같으면 이게 고신살이죠. 호래비살. 그래서 부부간 이혼할 가능성이 있다.
천을 기인이니까 역마죠, 그죠? 역마는 좀 이동수가 있고, 어, 편재, 상관 편재 이렇게 또 될 수 있는데, 병오시 같으면 이제 편재격이 됩니다. 병오시 같으면 인호수를 하고 되는데, 여자가 이제 세 명인데 이혼을 했는데, 그 뭐 사시 같으면 고신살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갑방을 쓰고 이혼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 병오시 같은 경우에도 여자가 많죠. 여자가 이제 네 명 되는데, 사시 같으면은 음, 상관 편재가 되니까 여자 세 명, 세 명하고 이혼을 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옷이 아니면은 사시 가능성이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신살이 있으면은 이혼을, 뭐 호래비 살이 있으면은 이혼을 많이 하죠. 그래서 사시, 어, 사시 어, 가능성이 있고, 어, 축시 같은 경우에도 얼굴이 좀 기니까 사시, 사시로 보는 것이 낫습니다. 어, 신축시 안 되죠. 신축시 같은 경우에도 뭐 좀 괜찮은데 신축시는 아닐 것 같아요. 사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개운법에는 그 화가용신, 병화가 용신이에요. 이 편인이 식신을 극하고 있어서 밖으로요. 그래서 병화 화가용신입니다. 이 사주는. 어, 신축시 같으면은 완전히 화가용신이죠. 병화. 어, 정인 정관이니까. 신축시도 될 수가 있습니다. 신축시. 어, 신축시 같은 경우에도 음, 그거는 가숙살이 되죠. 신축시다 이래 되면은 음, 가숙살. 음, 신축시면은 원진살 되니까, 추구 원진살 되니까 부부간에 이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사시 가능성도 있고 축시, 어, 신축시 가능성도 있어요. 신축시. 그래서 추구 원진살 되면서 이별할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신축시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뭐 식신 인호술 하고 편재하고 사막 제국이 형성되어 있고, 뭐 식신격도 됩니다. 식신격, 식신격 병화, 인중에 병화 있으니 식신격이고, 어, 개운법은 화가용신이니까 남쪽 방향이 되긴 합니다. 남쪽. 어, 풍수에는 고청, 남향 집이지 햇빛이 많이 드는 그 풍수가 되긴 하고, 어, 남동쪽이 반안살 방향이라 해서 길 방향이에요. 길 방향인데 남동쪽이 좋은데 잠자리를 피해야 할 방향은 오십일 년생이니까 밤에 주무실 때 머리 두는 방향, 피해야 할 머리 두, 두는 방향은 음, 그렇죠. 오십, 오십일 년생이면은 뭐야? 오십일 년생 안 나오네. 밤에 주무실 때 피해야 할 방향입니다. 음, 안 나오노. 남서쪽을 피해야 되나? 오십 년, 오십일 년, 오십이 년. 어, 피해야 할 방향이 나오네. 오십일 년생 남서쪽을 피해야 합니다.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남서쪽으로. 남서쪽이 좋은 방향인데. 아, 동쪽, 남서쪽을 피하고 동쪽, 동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되긴 합니다. 동쪽으로. 오십일 년생이 해도 피해야 할 머리 방향은 남서쪽이네요. 남서쪽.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오십이 년생, 오십일 년생. 남서쪽을 피하고 머리를 두고 자야 돼요. 동북쪽으로 머리를 해서 두고 자면은 되기를 합니다.